どうも、はい。 <삼 racial> 나 아. 어? 어? 마이어나 말해줄 텐어라 아. 오래도 될까요? 속이 불난트 요즘 정치하고 배우고 있는데. 뭐야 없어졌어. 공주 진짜 역겹고 짜이 없네요. 병신. 뭐야 지각? 써먹으라면서 병신 묘지하고 했네? 진짜 요플레 뚜껑 뜯어가지고 요플레 얼굴에 진짜 집어 던져버릴 수도 없어 너 그러고 나가라 그냥 요플레 바른 상태서뭐라고아 얼굴 요플레에 발려놓고 나가라고 비비크림이라 하고 사람들한테 자하라고이얼짱얼쩡 90도 <laughs> 개새끼야 <laughs> 얼짱얼쩡 <동안> 90도라고? <웃음> <웃음> 제일 이뻐 <laughs>